예, 반갑습니다. 스탠드업 코미디언 김태우입니다. 어, 오늘은 어, 현재 사라진 직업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하고 같이 얘기를 나눠보면 어떨까? 추억에도 잠기고 좋겠죠. 옛날에는 있었는데 현재 사라진 직원, 네. 아, 현재 사라진 직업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제가 이 주제를 어디서 봤냐면 무슨 커뮤니티, 뭐 애객이라는 커뮤니티를 이제, 원래 제가 커뮤니티 같은 거 안 했는데 워낙 이제 뭐 이런 말하는 주제에 대해서 재미난 것들이 그 커뮤니티에 모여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막 이렇게 살펴보다가 최근에 제가 저처럼 이렇게 말하는 유튜버들 중에 좀 남녀 갈등 얘기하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주제가 또 딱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나중에 하긴 할 건데, 음, 오늘은 현재 사라진 직업, 어, 제가 이거 보자마자 뭔가 추억에 잠겼어요. 어, 분명 이걸 듣고 계신 분들도 연령대가 다양하겠는데, 다양할 텐데 옛날에는 있었는데 지금은 없어진 것들, 뭐 그런 것들이 많거든요. 일단은 삐삐. 제가 엄청 어릴 때 삐삐가 있었어요. 삐삐. 그냥 삐삐가 뭔지는 아세요? 예. 이게 그냥 이 핸드폰에 핸드폰, 아, 이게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친구한테 핸드폰으로 전화를 걸면 그 친구가 받을 수 있잖아요. 근데 삐삐는 삐삐 번호가 있었어요. 핸드폰 번호처럼. 그 삐삐의 연락처를 보내면 이제 그 친구한테 아, 여기에서 당신의 연락을 기다리고 있다, 이런 연락처가 뜨면서, 제가 사실 삐삐를 안 써보고 어른들이 쓰는 걸 보기만 해가지고 아마 그런 기능일 거예요. 연락처가 뜨면서 당신의 연락을 기다리고 있다, 요런 신호음이 울립니다. 그러면은 근처에 공중전화 찾아가지고 그 연락처로 전화를 해서 어, 저 찾으셨습니까? 이런 시-, 기계였어요. 와, 그거 진짜 크기는, 어, 되게 작았어요. 예, 핸드폰 네, 삼분의 일 크기, 엄청 작고요. 허리에 딱 저희 아버지가 차고 다니셨던 기억이 있는데, 이거는 뭐 직업은 아니지만 요런 식으로 없어진 직업들이 많아요. 삐삐 지금 안 보이죠? 그럼 당연히 삐삐를 고치거나 삐삐를 만들었던 사람들도 지금은 사라진 직업 중에 하나가 됐겠죠. 삐삐 대신에 이제 모든 사람들이 핸드폰을 쓰고 있습니다. 핸드폰. 지금은 핸드폰 없는 사람이 없잖아요. 예. 와, 삐삐, 하, 진짜. 하, 저는 왜 이렇게 옛날 그때가 그리울까요? 그냥 뭔가 그때 영화나 이런 걸 보면 어, 그냥 좋아요. 예, 제가 엄청 어릴 때고 뭐 어떻게 보면 저는 팔십팔 년생이니까 구십 년대 요런 영화를 보면 제가 어른일 때가 아니니까 잘 모를 때인데도 뭔가 그 감성이랑 그런 게 아, 너무 그립고 너무 좋아요. 저는 그래서 그때 음악도 많이 듣고 한데, 어쨌든 좀 이 주제를 보자마자 현재 사라진 직업, 어, 어, 옛날 생각을 좀 하게 됐는데, 어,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좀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현재 사라진 직업 일 번, 네, 버스안내양. 버스안내양. 요즘은 이렇게 벨을 누르면 어, 막 전, 내가 내릴 정류장 전에 벨을 누르면 이제 기사님이 알아서 전에 딱 내리죠. 야, 빨리 내려, 꺼져. 어, 이런 식으로. 근데 옛날에는 저도 버스안내양이 있는 버스를 타본 적은 없어요. 아마 더 저보다 한 열 살은 더 위에, 어, 연배인 형들이나 누나들이 탔을 텐데, 어, 뭐 예를 들면 다음 역 어디에요? 이 버스 안내양이 뭐 이렇게 말을 해줬다고 들었어요. 뭐 그때는 방송 같은 게 없으니까, 아, 다음 역 뭐 어디, 어, 뭐, 뭐 서울대 입구역이에요. 막 이러면은 어, 저 내릴게요 이러면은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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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이제 문을 팍팍팍 치면, 어, 이제 저도 영화에서 보고 말하는 겁니다. 그럼 기사님이 거기 내려요. 그리고 손님이 내리는 거 보면 다시 오라이 오라이 이렇게 외쳐줘요. 오라이 오라이. 그러면은 버스 기사님이 그 소리를 듣고 이렇게 가고. 어, 참 이 버스안내양. 옛날에는 무조건 네, 버스 기사님이 앞에서 운전하고 내리는 자리에 버스 안내양이 늘 앉아있어요. 그래서 어, 뭐 말죽거리 잔혹사 이런 거 보면 막 또 그, 네, 추근덕거리죠. 뭐 제가 듣기로 그 버스 안내양들이 다 십 대 후반이나 뭐 이십 대 초반에 아주 젊은 여성들, 근데 다들 기가 셌다고 해요. 워낙 이 뭐 추파를 던지는 변태 남자들이 많았고, 그때 당시에는 뭐 지금처럼 여성 인권에 대한 이렇게 존중을 받는 시대가 아니라 거의 뭐 여성을 어 그냥 개 패듯이 쥐잡는 시대 알잖아요. 그 사실 그때의 여자분들이 진정한 페미니스트를 해야 되는데 지금은 어쨌든 그런 분들 덕분에 세상이 많이 바뀌었죠. 그 이 인권에 대해서 공부를 할 때도 이 존나 신기해요. 예. 옛날에 여러분 제가 어떤 책을 봤는데 흑인들은 정말 인간 대접을 못 받았대요. 그 어느 정도냐면 우리가 길거리에 걸어가다 보면 뭐 비둘기나 개나 뭐 길고양이나 사체를 보잖아요. 그런 것처럼 흑인들이 길거리에 죽어있는 광경들을 봐도 아무도 그 시신 처리를 안 했대요. 왜냐하면 사람으로 취급을 안 했기 때문에 그냥 길거리에 죽은 고양이나 뭐 요런 걸처럼 취급을 했었대요. 예, 여러분 상상을 안 가, 상상이 안 가시죠? 근데 이게 분명히 그때 존재했던 한 시대의 이야기입니다. 예. 지금은 어우, 씨, 뭐 사람 시체 보면 누가 그냥 지나가요. 막 일일구에 신고하고 난리 나지. 예. 사람이 쓰러지기만 해요. 최근에 제가 어떤 약간 나이 있으신 분이 길거리에 쓰러져 가지고 막 사람들이 몰려 있는 거예요. 가니까 막 어떤 분이 쓰러져 있어. 뭐 저도 이제 어떻게든 도움이 되려고 막 일일구에 신고하셨어요 이러고 막 비가 약간 부슬부슬 내리고 있었는데 그 노인분이 비 덜 맞게 우산도 펴주고 일일구가 저기에서 앰뷸런스가 보이니까 여기에요 여기에요 이렇게 도움을 주고 갔는데 옛날에는 안 그랬더라고요. 안, 어, 뭐 그냥, 그냥 동물 취급한 거죠. 지금은 이제 강아지, 고양이한테까지도 엄청나게 그, 어, 예뻐해주고 소중히 대해주죠. 옛날 뭐 솔직히 제 어릴 때만 해도 어, 보신탕집이 엄청 많았습니다. 예, 지금은 개 먹는다고 하면은 그냥 인간 취급도 못 받잖아요. 사실 이 사람보다 개가 더 중요시 되는 세상이 된 것 같아요. 근데 강아지가 어, 제가 안 키워봤지만 참 주인을 바라보는 그 눈빛이 너무너무 이쁘긴 해. 그리고 고양이는 너무 매력이 있고. 근데 뭐, 하, 참 저는 일단 뭐, 뭐 반려동물을 안 키우는 입장에서 그래도 인간보다는 어, 개, 고양이를 더 소중히 여기는 그런 풍조가 탐탁진 않아요. 예. 근데 저도 키워보면 뭐 아마 분명 바뀔 거죠. 어, 근데 참 이게 씨, 어, 관심 못 받는 인간들은 여전히 늘어나서 뭐 자살률도 높고 고독사도 많아지고 이러는데 개, 고양이한테는 돈을 그렇게 써. 개 호텔, 개 택시, 뭐 씨, 저도 모르는 그쪽 어, 뭐 엄청난 시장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뭐 아무튼 세상이 이렇게 바뀌고 있다는 걸 얘기해 주고 있는 겁니다. 세상이 이렇게 바뀌어도 안 바뀌는 거는 그래도 자위하는 방법이 아닐까요. 예, 뭐 아마 삼천 년 전의 사람이나 지금 우리나 똑같이 일정한 강도로 흔드는 그, 네, 자기 위로의 방식은 정말 클래식이 아닐까, 이런 쓸데없는 얘기를 한번 던져보면서 두 번째, 어, 현재 사라진 직업, 옛날에는 있었는데 푸시맨. 아, 이것도 제가 없었어요. 저는 고향이 대구인데 어, 저 초등학교 때 지하철, 아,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엄청 늦게 지하철 개통해서 뭐 제가 어릴 때 푸시맨을 보거나 어, 뭐 지하철을 타고 다닌 적 없었는데 요것도 제가 대중매체를 통해서 알게 됐습니다. 옛날에는 지하철에 타는 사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다 밀고 들어갈 수 있게 푸시, 푸시 밀어주는 사람이 있었대요. 그러니까 뭐 신도림역 이런 데서 사람이 엄청 많은데 막 서로 막 타려고 하는데 지하철은 그 너무나 많은 사람들 때문에 출발도 못, 못 하고 있고 막 그러면 누군가가 이거 억지로 밀어줘야 되잖아요. 그걸 밀어주는 사람을 푸시맨이라고 했대요. 뭐 이 사람이 뭐 봉급이 얼마고 뭐 정확하게 어떤 일을 했고 어떤 어떤 역에 배치가 돼 있는, 돼 있었는지, 특히 서울에 그런 거는 하나도 몰라요. 혹시나 네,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꼭 그 푸시맨에 대한 어, 이력, 뭐, 어, 특징 그런 것 좀 알려주세요. 뭐 어떤 분을 채용했고 주로 뭐 어떤 시간대에 일을 했고, 제가 봤을 때는 출퇴근 시간에 그런 분들이 좀 있었지 않을까. 네. 요즘은 뭐 지하철이 아무리 뭐 지옥철이라고 불려도 막 엄청 요즘 사람들은 너무 사람이 많은 지하철을 알아서 안 타고 그냥 보내더라고요. 그냥 아, 다음 열차 타지. 왜냐하면 지하철 배차 간격이 어, 사람들이 많은 시간대는 알아서 그 데이터가 있었기 때문인지 막 이렇게 촘촘하게 출발을 시켜줘서 사람들이 막 '아 이거 놓치면 안 돼.' 이런 게 좀 없었던 것 같은데 옛날에는 아마 그런 데이터를 활용하고 그런 좀 예 과학적인 방식이 많이 도입이 안 되었기 때문에 막 그 막 타려고 하는 사람들도 많았을 테고 그러니까 이제 푸시맨 같은 사람이 필요하지 않았을까요? 예. 옛날에 그 옛날 영상 중에 신도림역에서 환승하는 사람들 봤는데 어 막 그냥, 그냥 그 철로를 막 뛰어다니면서 환승을 하더라고. 막 어 장난 아니었어요. 그리고 옛날에 명절 같을 때 뭐 서울에서 대구까지 뭐 운전하고 가면 열 몇 시간씩 걸렸어요. 도로 상황이 워낙 안 좋고 이러니까 막. 그래서 자동차가 가다가 멈춰 가지고 그냥 아예 시동 끄고 뒤에서 미는 사람도 있고 막 그 고속도로 한가운데서 윷놀이 하는 사람도 있고 어 그다음에 라면 끓여서 먹는 사람도 있고 막 정말 그 풍경을 어 옛날 그 영상을 보면서 어 충격을 많이 먹었는데 저도 옛날에 명절 때 한번 강원도로 올라갈 일이 있어서 그 잠깐 갇힌 적이 있었는데 아무리 자고 일어나도 도착을 안 해요. 예. 도착을 안 하고 진짜 내 기억에 뭐 거의 한 여덟 시간 일곱 시간 걸렸던 것 같아. 예. 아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요즘은 뭐 아무리 많이 걸려도 뭐 사실 제일 땅끝과 땅끝까지 가도 여섯 시간 일곱 시간이면 충분히 가지 않을까. 어. 어 명절에 안 다녀봐서 모르겠는데 저는 늘 이제 버스 전용 차로가 싱싱 달리는 그런 버스를 이용했기 때문에 어 서울에서 대구까지 아무리 늦게 걸려도 네 시간 반? 네. 다섯 시간까지도 안 걸렸던 것 같아요. 아무튼 푸시맨이 또 사라졌고 비디오 가게가 요즘 안 보입니다. 비디오 가게. 와, 내 어릴 때는 진짜 비디오 가게 가서 막 친구들하고 야 오늘 뭐 비디오 빌려보자 이러고 또 비디오 가게 옆에 또 만화방이 있습니다. 그 만화책 많이 빌려보고 그랬는데 요즘은 뭐 제가 최근에 웹툰 이렇게 열게 됐는데 옛날 만화책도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결제를 해서 봤어요. 어 보기가 너무 편한 거야. 내가 비디오방 갈 필요가 없는 거야. 어 핸드폰으로 삭삭 넘기기만 하면 되고 그리고 뭐 대여 이제 갖다 줄 필요도 없고 대여료도 뭐 똑같아. 그냥 그때 당시에 뭐 이백 원 삼백 원 했던 것 같은데 거의 그 정도로 결제하면은 어 만화책을 빌릴 수 있더라고요. 너무 편해져 가지고 비디오 가게랑 어 만화책 대여방. 비디오 가게는 뭐 넷플릭스가 있는데 왜 거기 빌려 보겠습니까? 예. 세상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비디오 가게 아직 남았는데 있, 있을까요? 예. 옛날에 또 제가 스무 살 때 대학가 인근에 디브이디 방이 있었어요. 그러면은 모텔 가기 좀 그러면 이제 우리 디브이디 한 편 보고 갈까 이러면서 거기에서 이제 좀 음란한 짓들을 많이 어 했어요. 그리고 선배들도 거기 가서 하면 가성비 죽인다 막 이러면서 제가 스무 살 때가 이천칠 년도였는데 그때 비디오방 가격이 엄청 쌌던 것 같은데 사천 원, 오천 원. 어, 그때 그래도 모텔도 한 이만 원, 삼만 원 했었던 것 같은데 엄청 싸잖아요. 그냥 사천 원에 그냥 영화 졸라 긴 거 하나 대여하면, 네, 대실이 따로 없어요. 대실이. 음, 뭐 영화 안 보고 이제 그 짓거리 하는 거죠. 왜 위생이 졸라 안 좋아서 정말 스무 살 때만 할 수 있는 그런 패기와 어, 음란한 그런 짓거리가 아닐까. 요즘은 뭐 젊은 사람들 뭐 어디 카페 이런 데 갈까요? 뭐 어디 방탈출 그런 데서 하려나? 씨씨티비가 다 있나? 잘 모르겠네. 예. 그다음에 어, 소매치기가 많이 없어졌다더라고요. 요즘 보이스피싱으로 다 넘어갔대요. 예. 제 때도 소매치기가 종종 어, 뭐 제가 엄청 어릴 때 뭐 우리 외삼촌이나 삼촌들이 뭐 아, 씨, 소매치기 당했다, 소매치기 당했다 가끔 얘기를 들었던 것 같아요. 예. 소매치기들이 이렇게 뭐 버스나 이렇게 사람 많은 곳에서 정신 한눈 딱 팔고 있으면 싹 돈을 훔쳐 어, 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당해 본 적이 없는데 요즘은 어, 소매치기가 보기 드물다. 그리고 엘리베이터걸. 어, 제가 옛날에 또 엄청 어릴 때 엄마랑 백화점 갈 일이 있었는데 거기에는 엘리베이터 걸이 있었어요. 어, 모르시는 분들은 아마 상상도 못할 텐데, 네, 엘리베이터 걸이 뭐 하냐? 몇 층 가시겠습니까? 되게 예뻐요. 어, 뭐 그 뭐 공항 그 비행기 스튜디오 스튜어디스처럼 굉장히 미인인 분이 몇 층 가시겠습니까? 오 층이요 이러면 오 층 누르고 막 이렇게 하고 막 내려가면은 어 막 우리가 문 밖으로 나가면 막 인사하고 막 그랬던 직업인데, 어 뭐 어떻게 보면 일종의 엘리베이터 호구죠. 어 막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만, 네, 안 되면 왜 얘기해, 왜 얘기해, 싸대기 쳐맞아. 예. 아무튼 엘리베이터에서 우리에게 아주 큰 도움을 주시는 그런 훌륭한 분들이었어요. 예. 뭐 버튼 누르는 거 얼마나 귀찮고 힘듭니까? 그걸 대신해 준 아주 훌륭한 분들이었는데 요즘은 보기가 힘들다. 그리고 없어진 직업이 똥아저씨, 똥. 아, 예전에는 푸세식 화장실이 많았거든요. 푸세식 화장실 요즘 모르는 사람들 있나? 이 진짜로 그냥 어떤 곳이냐면 화장실 문을 열고 좌변기예요, 좌변기. 예. 좌변기 맞나? 그 아무튼 쪼그려서 똥 싸는데 거기 보면 원래는 하얀색 그 바닥이 있잖아요. 그리고 그, 어? 물이 싹 나오고 그러 근데 그 푸세식 화장실은 그냥 그 밑이 똥통이야, 똥. 그래서 팔이 그리고 그냥 그 어우 씨 생각만 해도 인상이 찌푸려지는데 벌레도 엄청 많고 그냥 어 거기 만약에 들어갔다 나오면 백억 준다 이래도 막 인 아 절대 못할 것 같은 그런 영화 실미도 이런 장면에서 나오는데 하, 그냥 거기 똥통이에요, 똥통. 그냥 물을 내리는 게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똥을 싸면 그 똥통에 빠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똥통에 똥이 꽉 차면 그 똥 아저씨가 이제 그걸 가져가는 거예요. 그 옛날에는 다 화장실 이런 식이었다고 해요. 저도 어릴 때 그 푸세식 화장실에서 어 많이 똥을 쌌던 기억이 나요. 엄청 많이는 아닌데 가끔 뭐 할머니 집이나 이런 데 가면 어 근데 아 밤에 오줌 누거나 똥 싸는 것도 짱나는데 어 푸세식 화장실 어 너무 더럽고 막 거기 진짜 어우 씨 생각만 해도 비위생적이고 거기에 관련된 또 그 무서운 얘기들이 많았어요. 막 거기서 손이 올라와 가지고 막 똥 쌌는데 휴지가 없으니까 갑자기 밑에서 "빨간 휴지 줄까 파란 휴지 줄까?" 막 이러면은 이제 그 주인공이 "어 비켜유 똥 떨어져요." 막 이러면서 막 그 유머 시리즈 있었거든요. 만득이 시리즈라고. 아무튼 그 푸세식 화장실에 늘 단골처럼 등장하는 귀신이 있었습니다. 휴지 무슨 색깔 줄까? 새끼 뭐 하, 지금도 파란색 휴지 빨간색 휴지 못 본 것 같은데 굉장히 디자인적으로 미학이 뛰어났던 어 푸세식 화장실 귀신이었던 것 같고, 아무튼 그 똥을 퍼가는 아저씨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똥포 아저씨를 실제로 본 적은 없습니다. 없었는데 어 정말 생각만 해도 어, 그런 사람이 있었다는 게 참말로 네, 어, 향긋하고 대단하신 분 같고, 지금은 뭐 싹 다 양변기 물 나오면은 똥이 샥 내려가는 너무나 깨끗하고 위생적이고 너무나 판타지, 판타스틱한 그런 어, 화장실로 싹 다 바뀌었기 때문에 이제 볼 일이 없죠. 어 그리고 이제 보리차 장수, 보리차 장수 뭔지 아세요? 이게 아 이게 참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옛날에는 어 냉수라고 저희 때는 했거든요. 그러니까 초등학교 앞에 뭐 그런 아저씨들이 가끔 와요. 뭐 어느 날은 어 이렇게 병아리를 파는 아저씨가 오고, 어느 날은 달고나를 파는 아저씨, 그 오징어 게임의 달고나, 어느 날은 보리차 장수가 와요. 이 보리차 장수가 뭐냐면 이 얼음컵에다가 그 보리차를 이렇게 퍼줘요. 그게 한 잔에 이백 원 했나? 그거를 정말 더운 날 친구들하고 축구하고 한 잔 탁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이게 색깔은 보리차 색깔인데 약간 달짝지근하게 뭔가 아 지금 어떤 편의점에서도 맛볼 수 없는 그, 그 특유의 되게 맛있는 맛이 있었어요. 예, 지금 굉장히 그리운데 그 보리차 장수도 사라졌죠. 요즘 뭐 학교 앞에 그런 장사를 하면 부모님들이 그런 불량식품을 못 먹게 하니까 자기들은 다 먹고 컸으면서 아, 아무튼 그 보리차 장수가 없어졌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톨게이트 직원분들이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가끔 한 줄씩 뭐 있긴 한데, 왜냐하면 대부분 하이패스로 이제 결제를 하니까. 옛날에는 하이패스가 없으니까 다 줄 섰어요. 진짜 제가 아직도 기억나는 게 톨게이트 지날 때마다 다 이제 그 톨게이트 구간만 되면 다 속도를 줄여야 돼. 속도를 줄여서 인사하고 어디서 오셨어요? 티켓 주세요 하면 주면은 뭐 얼마입니다 하고 잔돈 받고, 그래서 자동차 안에다 잔돈이 엄청 많았어. 어, 우리 삼촌들 차 타면은 막 동전이야 두 개 어딨노 이러면 막 차 디비면은 동전 막 나와요. 내가 봤을 때 어, 그때 당시에 차 안에 숨어 있었던 동전만 다 찾아와서 어, 우리 시장에 탁 풀어도 한 그냥 한 십오 조는 될 것 같았어요. 진짜 동전이 많았고 정말 막 그냥 거기에서도 거스름돈 받은 돈을 주, 그 뭐 지갑이나 이런 게 넣는 게 아니라 빨리 운전해서 나가야 되니까 그냥 아무 자동차 그 구석진 통에다가 막 넣었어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또 차 안에서 담배 피는 것도 그거여가지고 막 재떨이도 있고 막 해서 동전이랑 재떨이랑 막 다 섞여가지고 막 차가 엉망도 아니었습니다. 아무튼 그랬던 세상이 있었는데 아, 시간이 참 빠르네요. 아, 저는 그때 정말 순수했던 어린아이였는데 지금은 어, 이렇게 추억을 회상하는 어, 제가 그때 어릴 때 아, 참 어른들이 신기하고 나도 빨리 어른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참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어, 모처럼 제가 그런 어른이 되어 있다는 생각에 너무나 뭉클하면서 옛날이 그립기도 하고 옛날에 나와 함께 뭐 교류했던 뭐 친척들, 친구들, 어른들 어, 다 잘 지내나 싶기도 하고 그분들이 다 건강하시길 오랜만에 기도드리면서 어, 시간은 참 잘 간다. 어, 당신들의 어, 이 사정 속도만큼 상당히 시간이 빠르게 나온다, 빠르게 지나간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어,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흥미로웠길 바랍니다. 또 대화 어, 제가 얘기했으면 좋겠을 주제 있으면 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